안녕하세요. 연세아이즈 성형외과의 류창우 원장입니다. 일단 수술 자체라는 게 물건을 사는 거하고 달리 내 몸을 바꾸는 거기 때문에 이 몸을 바꾸는 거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해야 되겠죠. 하다못해 인터넷에서 신발을 하나 사도 연구를 막 한참 하고 이렇게 신발을 하나 사는데, 수술하는데 그 연구 없이 그냥 덜컥 하는 거는 저는 좋지 않다고 보고요. 그래서 나름대로 그 다섯 가지 체크리스트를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첫 번째는 본인 눈에 대한 이해가 좀 있어야 됩니다. 어떤 연예인들 눈 보면 아주 뭐 예쁘게 생기고 나도 저런 눈이 되고 싶다 라는 것까지는 좋은데, 그렇게 되기 위한 내 눈의 조건이 맞을지, 처진 살이 많지 않은지, 그리고 피부가 두껍지 않은지, 그리고 내 눈이 조금 안와는 작고 속 들어간 눈은 아닌지, 아니면 반대로 좀 튀어나오고 피부가 너무 얇은 눈이 아닌지, 그리고 눈 뜬 힘이 약한 눈인지, 눈 뜰 때 이마를 자꾸 쓰거나 사진 찍을 때 부릅뜨거나 이마를 쓰는 버릇이 있고 평소에는 졸려 보이는 게 있다든지, 그런 본인 눈에 이해를 하는 게 제일 먼저 첫 번째 과정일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우리가 수술을 하려면 용어를 알아야 됩니다. 우리가 이제 예전하고 달리 상담하러 가서 어, 내가 예쁘게 해줄게, 누워봐봐, 이래 뭐 내가 알아서 해줄게, 이 시대가 이제 아니지 않습니까? 내가 어떤 눈을 할 때 어떤 수술 방법, 아주 기초적인 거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수술 방법에 대한 뭐 매몰, 비절개, 절개, 완전 절개, 눈매 교정, 뭐 앞트임, 뒤트임, 상안검, 뭐 이런 정도의 아주 기본적인 용어 자체는 인터넷이나 뭐 모바일로도 쉽게 이제 찾을 수 있죠. 그런 거를 조금 이해하고 오시면 우리가 상담을 할 때 서로 이제 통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이해하기도 쉽고 판단도 좀 그에 따라서 좀 빨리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요때 조심해야 될 게, 공부란 게 하다 보면 한쪽으로 너무 깊이 파고들죠. 듣다 보면 뭐 이게 뭐 별로 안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되고, 그럼 더 좋은 방법이 뭐가 있다 하고 막 쓸데없는, 그리고 자기 눈에 필요 없는 내용까지 계속 깊이 들어가게 되면 이때는 정보의 혼란을 가져오게 되고 결국은 잘못된 선택을 또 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인터넷 정보를 알아볼 때는 전체적인 큰 윤곽, 전체적인 용어에 대한 이해를 하시는 게 일단 그 그까지만 하라고 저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세 번째로는요, 어, 내가 이런 눈이 되고자 원하는 뭐 눈이 있을 거예요. 머릿속으로만 상상하지 말고 집에서 뭐 이쑤시개나 아주 뾰족하지 않은 핀 같은 걸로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겁니다. 자기 눈에서 뭐 내측도 당겼다가 위로도 올렸다가 아니면 눈도 힘주고 떴다가 여러 가지를 만들어 보면서, 아, 내가 원하는 게 이 정도구나. 근데 예를 들어 그렇게 원하는 그 아무리 해도 안 나오고 그렇게 만들어 둔 눈이 내가, 내가 이게 원하는 게 아닌데 그러면 수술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.
그래서 직접 내 눈에서, 딴 사람 눈 말고 내 눈에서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 보면서, 아, 이게 내가 원하는 게 어느 정도인가, 내가 이렇게 해도 괜찮은가, 아니면 내가 졸린 게 있다면 졸린 게 어느 정도 또렷해졌으면 좋겠는가 하는 거를 조금 연구하고 오시면은 상담할 때 훨씬 더 도움되고요. 그리고 나중에 그 결과에 대해서도 예전처럼 획일적으로 수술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각자 개인의 취향에 맞게끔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되기 위한 방법을 선택하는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생각해 두시는 게 세 번째 일이 되겠네요. 내가 어느 정도를 원하는지를 자기가 파악하고 있어야 됩니다. 난 이 눈도 이쁘고 저 눈도 이쁘고, 그렇게 두 가지를 목적을 다 달성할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내 눈에서 아, 이 방향으로 가야 되겠다. 나는 그리고 요 정도가 좋겠다. 내 측이 가린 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. 그게 없어지고 좀 편안한 눈이었으면 좋겠다. 아니면 아주 또렷했으면 좋겠다. 약간 개선 필요하더라도 좀 순하고 착해 보이는 눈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정도를 미리 또 생각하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. 예, 다섯 번째는 뭐 인터넷에 또 많이 나오는 이야기일 텐데요. 병원을 이제 선택하는 방법입니다. 근데 그 성형외과 전문의라면 뭐 어느 정도 경험이 있고 어디 가도 사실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좀 피해야 될 병원을 이야기하면 있다고는 들었습니다. 실제로 뭐 그런 말을 하는 걸 제가 직접 들은 적은 없지만, 내가 원하는 어떤 눈이든지 만들어주겠다. 내 상태가 이래도 보여주는 사진을 들고 가면 나 이렇게 만들 수 있나요? 그럼 아, 무조건 다 된다. 아, 불가능한 것 없이 어, 이 눈이 이 눈 될 수 있다. 모든 게 다 된다 하는 병원은 그분이 신이 아닌 이상 사실은 그거는 저는 어렵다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는 병원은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난 최고로 이 수술이 최고다. 내가 하는 방법이 최고다. 독특한 이름 아니면은 아주 논문에서 한 귀퉁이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뭐 그런 수술도 있긴 하거든요. 그런 수술 방법만 고집하고 무조건 그 방법만이 최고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는 조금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눈마다 적용해야 될 수술이 있고 적용하지 말아야 될 수술이 있는데, 무조건 이 수술만을 생각한다 아니면 이 수술만이 최고다라는 거는 조금 논리에 맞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병원도 피했으면 좋겠고요. 또 한 가지는 이 수술은 나만 할 수 있다. 아무도 못한다. 나만의 독특한 방법이다. 이 세상에 아무도 못하고 내만 할 수 있다라는 <laughs> 병원도 피해야 됩니다. 실제로 뭐 자기만 할 수 있는 그런 수술도 있을지 모르겠지만, 이게 의사사회, 특히 성형외과 사회라는 건 서로 다 공부하고 논문도 나와 있고 책도 나와 있고 그리고 토론하고 이런 게 다 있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장단점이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 수술은 나만 할 수 있다 그러면 불안하죠. 그러니까 그런 병원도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